네, 사회복지조사 방법론 십이 주차 일 차시 시간입니다. 자, 우리 수업 시간에 이미 공지한 대로 우리가 다음 주 오월 이십일 우리가 학교 개교 기념일로 인해서 우리가 그 날짜 수업은 온라인으로 진행이 된다고 공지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월 이십일 수업은 이십오 분 이상 되는 영상 세 개를 시청하셔야지만 우리가 수업으로 출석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그 내용을 숙지하시고 이제 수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월 이십일이 우리가 온라인으로 수업이 진행되고 그 다음 주인 오월 이십칠일 우리가 십삼 주차 수업이 되는데 그 십삼 주차 수업 다음 십사 주차 수업이 우리가 유월 삼일 또 대선을 하는 투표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도 임시 공휴일이 되기 때문에 아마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그 임시 공휴일 다음에는 바로 이제 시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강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유월 십, 어, 유월 삼일 대선 관련된 보강은 아마 기말고사 시험 들어가는 그 주간 바로 하루 이틀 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시험 준비하는 것도 또 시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마지막 수업 우리가 유월 삼일에 대한 보강 수업 하기 전에 오월 이십칠일 수업 마치고 제가 기말고사 시험 관련해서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날 아마 우리가 지난 수업 시간에 우리가 십일 주차 수업 내용을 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객관식 문제 풀이해 드린다고 했는 거 그것도 그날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잠시 보시면은 우리 지난 수업 시간에 우리가 표집 관련해서는 이미 십일 주차 수업 우리가 요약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 거기에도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이 표집이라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은 그 내용을 잘 한번 숙지해 주시고 지금 혹시 이 표집 내용이 조금 용어 면에서나 기타 관련해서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거나 또는 아직 궁금해한 부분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십일 주차 수업 내용 이십오 분 정도 되는 수업 영상이 하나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주차 수업 영상 요약본을 참고해 보시면은 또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걸로 그렇게 이제 사료가 됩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표집은 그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표집 부분은 우리가 수업했는 것처럼 지금 이 마지막 부분, 이 표집의 유형, 확률 표집과 이 비확률 표집에 대해서, 표집은 말 그대로 우리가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대상자들을 전체 집단인, 다시 말하면은 계명문화대학교 학생들의 학교생활 만족도 조사를 하려고 하면은 계명문화대학교 학생 전교생이 오천 명이라면은 내가 연구자가 계명문화대학교 학생들에 대해서 연구를 하려고 할 때 모집단은 내가 연구하려고 하는 그 집단 전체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모집단은 계명문화대학교 학생 오천 명이 되겠죠. 거기서 이 오천 명을 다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이 전수조사라는 개념이 쉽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일부를 뽑아서 하는 그러한 표본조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표집이라는 건 말 그대로 모집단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이 샘플 집단을 뽑아내는 것을 우리가 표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표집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정말 골고루 잘 뽑아야 됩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전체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를 조사를 하지는 않지만 내가 만들어내고자 하는 답은 전체를 조사했는 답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말은 바로 뭐냐면은 일부 샘플을 보고 전체를 유추할 수 있어야 되는데 백 퍼센트 정확하게는 할 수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일반적으로 내가 오차 범위를 만들어 놓고 그 오차 범위를 감소할 수 있는 그런 범위 내에서 우리가 이제 조사가 이루어지면은 연구가 잘 되는 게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표집, 즉 샘플을 잘 뽑아야 됩니다. 그 뽑는 방법이 결국 이 확률 표집에서 네 가지 방법이 있고 비확률 표집 방법이 네 가지가 있는데, 이미 수업 시간에도 지난 수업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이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확률 표집은 누구나 이 대상자가 샘플로, 즉 표본으로 뽑혀나갈 가능성이 모집단 누구나 동일한 확률로 뽑아나간다는 그런 전제 조건으로 뽑는 것이 확률 표집. 방법은 저렇게 네 가지가 있었고, 그리고 비확률 표집 방법도 네 가지가 있지만 이 비확률 표집 방법은 누구나 뽑힐 가능성이 동일하지, 동일하다라는 그런 전제 조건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는 표본으로 뽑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누군가는 그 확률이 조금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거의 제로에 가까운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확률 표집 방법은 그렇게 뽑힌 이 표본이 전체를 대표한다라고 보기에는 많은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비확률 표집을 하는 이유는 제일 밑에 있는 눈덩이 표집, 연구 주제 특성상 어찌 보면은 음, 비확률적으로밖에 접근할 수 없는 그러한 연구 주제가 분명히 우리 사회과학 연구에서는 많이 있습니다. 뭐 수업 시간에도 제가 사례를 드리, 들어드린 것처럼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 에이즈 환자들에 대한 뭐 생활 만족도 조사. 에이즈 환자 우리가 잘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만난다 하더라도 그분이 진짜 에이즈 환자인지 아닌지를 본인이 오픈하지 않는 이상 우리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휠체어를 타시는 장애인 또는 우리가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 이런 분들은 우리가 육안으로 구분이 되지만 이런 이제 에이즈 환자나 이런 사람들 우리가 찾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에이즈 뭐 환자를 관리하는 협회를 통해서 그분에게 이미 동의를 구한 다음 연구에 참여하게끔, 그분을 통해서 또 한 명 또 소개받고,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이루어져 나가는 그런 방법이 바로 이 눈덩이 표집인데, 이것은 어찌 보면은 연구 주제 특성상 이렇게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비확률 표집이, 그 말은 즉 우리나라에 현재 생존하고 있는 에이즈 환자 같은 경우 에이즈 환자 누구나 뽑힐 가능성이 동일한 조건에서 뽑을 수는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비확률 표집인데 이런 주제는 또 이렇게까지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비확률 표집이 활용된다는 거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봐주시고, 자, 이번에는 네 번째, 대표성과 이제 표본의 크기입니다. 지금까지 수업 내용은 우리가 앞선 영상에서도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해하시기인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대표성의 이제 표본의 크기인데, 대표성이라 그러면은 우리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 내용을 보시면은 이 대한민국을 대표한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국민은 오천만 명입니다. 이 오천만 명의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유엔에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사람이 대표로 가야 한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사람이 참석해야 한다면은 이 오천만 명이 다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오천만 명의 사람들이 투표를 통해서 한 명에게 오천만 명의 사람의 이 권한을 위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이 오천만 명의 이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에서 이 나라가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이 법과 질서가 유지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체제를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는 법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 법을 만드는 기관은 대한민국의 입법기관은 국회입니다. 국회에서 법을 만드는데 이 법을 만들어라라고 우리 오천만 명이 다 같이 모여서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오천만 명의 사람들이 당신들이 법을 만들어라라고 오천만 명의 사람들이 이 삼백 명에게 권력을 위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삼백 명이 지역대표와 비례대표로 선정이 되어서 국회에 들어가서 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꾸 싸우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위임해 주는 것처럼 이 대표성이라는 건 바로 뭐냐면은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전체 집단, 즉 모집단에서 일부를 샘플을 표본을 내가 뽑는단 말이에요. 뽑았을 때 그 뽑은 그 샘플이 전체를 얼마만큼 잘 보여주느냐, 다른 말로 하면은 뽑혀진 이 샘플이 전체를 잘 대표할 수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대표성이 있다 이 말은 샘플을 잘 뽑아서 이 샘플이, 즉 샘플이 가지는 값을 우리가 용어로 뭐라고 했죠? 앞에 보면은 우리가 통계치라고 그랬죠. 샘플이 가진 이 통계치의 값이 전체가 가지는 모집단의 모수치의 값을 잘 반영해주고 있으면은 이 표본의 통계치의 값은 대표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는 겁니다. 그 말은 바로 우리 두 번째 줄에 한번 보세요. 대표성이 있다는 것은 추출된 표본이 모든 변수의 분포에 있어서 모집단과 마치 그것을 어떻게 복사했는 것처럼 비슷하게 동일하게 보여주는 것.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지도가 있습니다. 이 지도를 옛날에 김정호라는 그분이 대한민국 지도를 만들었잖아요. 이제 백두산에도 몇 번씩 올라가고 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 대한민국 지도를, 대동여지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김정호라는 분이 대동여지도를 만들 때는 사실 인공위성이나 이런 게 없었습니다. 하늘을 날아가면서 위에서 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말 그대로 그 당시에는 자동차나 뭐 이런 것도 없었잖아요. 진짜 도보로 걸어다니면서, 물론 중간에 말을 타고 다녔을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 다 도보로 걸어다니면서 백두산도 올라가고 한라산도 올라가고 다 했겠죠. 뭐 대구에 와서는 팔공산도 올라갔을 수도 있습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서 지형을 살펴보고 그림을 그리고 모아 모아 모아서 만든 게 결국 한반도 대동여지도를 만들었는데 그 지도 모양이 지금 어떻습니까? 인공위성에서 지구를 바라보고 우주에 나가서 지구를 바라보고 찍은 한반도의 전체 사진과 비교했을 때 별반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은 대동여지도가 그려진 그 여지도랑 대동여지도랑 인공위성에서 찍은 실제 사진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어떻습니까? 비슷하게 맞아 들어갔죠. 이것처럼 내가 뽑은 그 샘플이, 표본이 그 값이 원래 가지고 있는 모집단의 값과 복사했는 것처럼 거의 비슷하게 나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건 대표성이 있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대표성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는 요인인데, 한마디로 말해서 모집단이 너무 작은 경우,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모집단이 너무 작은 경우에는 사실 표본 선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계명문화대학교 사회복지상담학과 이 학년 C반 학생들의 학교생활 만족도 조사. 이 학년 C반 학생은 마흔일곱 명인데 마흔일곱 명 정도는 충분히 다 전수조사를 다 해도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열 명을 뽑아서 조사하면서 열 명을 가지고 마흔일곱 명의 값을 유추하면서 발생하는 오차를 감수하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하지만 대부분 우리가 이 표본 조사를 할 때는 그 집단이 굉장히 큽니다. 크기 때문에 그 집단 안에서 몇 명을 뽑아서 해야 될지 내 마음대로 사실 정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통계에 의하면은 에스피에스에스 통계 프로그램에 의하면은 모집단의 크기에 비해서 뭐 모집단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활 만족도 조사하면은 모집단은 오천만 명이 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대구 광역시 시민들의 생활 만족도 조사하면 이백오십만 명입니다. 이 말은 거의 뭐 한 어떻게 될까 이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죠. 대한민국 전체에 비하면은. 그런데 오천만 명을 대상으로 할 때 뽑는 숫자하고 이백오십만 명을 대상으로 할 때 뽑는 숫자가 무조건 오천만 명이 많아야 된다, 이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지만 통계를 돌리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이 표본 크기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표본 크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뒤에 가면 오늘 바로 이어서 나올 수도 있겠지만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정확해지는 이유는 바로 뭐 때문이냐면은 표본의 크기, 예를 들어서 계명문화대학교 학생들이 모집단이 오천 명입니다. 그런데 이 학생들의 생활 만족도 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A 학생은 표본을 오백 명을 뽑았습니다. B 학생은 천 명을 뽑았습니다. C 학생은 이천 명을 뽑아서 연구를 했습니다. 누가 더 정확한 결과가 나올까요? A 학생은 오백 명을 표본을 뽑아서 우리 학교 오천 명 중에 오백 명을 뽑아서 연구를 시작하였고, B 학생은 오천 명 중에 천 명을 뽑았고, C 학생은 오백, 어, 오천 명 중에 이천 명을 뽑았습니다. 누가 연구가 더 정확한 결과가 나올까요? 즉 모수치와 가까운 결과는 A, B, C 학생 중에 누굴까요? 당연히 C 학생이 되겠죠. 오백 명, 천 명, 이천 명 표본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표본의 값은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표본이 커지면 커질수록 표본조사는 전수조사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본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좋지만 표본 크기를 무조건 크게 할 수는 없습니다. 왜? 바로 지금 표, 화면에 보이는 이 갈로 이 번 이런 요소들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보시면은 모집단의 동질성 정도. 모집단의 성질이 비슷한 성향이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 학생들 오천만 명이, 오 죄송해요. 우리 학교 전교생 오천 명이 학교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일반적으로 봤을 때 결석도 거의 안 하고 수업 시간에 수업도 적극 잘 참여하고 시험도 다 잘 치고 학교 프로그램도 다 잘 참여하고 이러면은 우리 학교 학생들 학교 생활을 만족도가 낮은데 이렇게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학교 생활 만족도가 낮으면 결석도 많이 하고 수업 잘 참여도 안 하고 수업 시간에 뭐 딴짓도 많이 하겠죠. 그런데 학생들이 수업에 적극 잘 참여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결석도 지각도 잘 안 한다는 것은 또 그 외에 번외 프로그램도 잘 참여한다는 것은 학교 생활이 만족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볼 수 있겠죠. 통상적으로 우리 학교 학생들이 오천 명이 그렇게 다 잘하고 있다면은 샘플을 많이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성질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누구를 뽑거나 비슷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반대로 학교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지각하는 애들도 더러 있고 결석도 더러하고 수업 시간에 엎드려 자는 애들도 더러 많고 이러면 어떻게 할까요? 잘하는 애들도 있지만 보통 하는 애들도 있지만 아예 못하는 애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골고루 잘 뽑기 위해서는 숫자가 늘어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표본의 크기를 결정할 때 있어서는 모집단의 동질성, 성질의 정도고 그리고 표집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확률 표집에서 단순 무작위 표집이 있었죠. 행운권 추첨하듯이 하는 거. 그런 경우에는 모집단이 쉽게 말해서 너무 큰 경우에는 그걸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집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표본의 크기는 또 결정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뭐 분석 범주 이런 거는 결국 뭐냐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통계 프로그램을 돌릴 때 어떠한 이제 통계를 돌릴 것이냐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은 우리가 에스피에스에스 통계 프로그램이나 또는 에스에이에스 프로그램 같은 경우를 우리가 학부에서는 안 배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이론적으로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가 표본 즉 샘플을 어느 정도 크기를 뽑아야 될지는 자 지금 우리 두 번째 줄 제일 끝에 있죠. 이게 어찌 보면 제일 결정적인 요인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우리가 어찌 보면은 이 학문적으로 교과서적인 대답은 제일 위에 있는 첫 번째 줄 동질성의 정도와 표집 방법과 뭐 두 번째 줄 첫 번째는 분석 범주와 관련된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어찌 보면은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는 결정 요인이 되겠지만 현실적으로 보면은 제일 두 번째 줄 제일 끝에 보세요. 결국 시간과 비용과 인력 문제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결국에는 표본이 실질적으로 정해진다고 해도 틀린 대답은 아니지만, 하지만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우리가 말하지는 잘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아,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표본, 즉 샘플의 크기를 어떻게 뽑아야 될지, 크게 뽑아야 될지 작게 뽑아야 될지가 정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제 표본 오차인데, 잠시만요. 화면이 조금, 자, 보시면은, 자, 일단은 이제 우리 지난번에 우리가 요 이 표본 오차도 우리 선생님이 조금 이제 별표 하나 해 놓으시고요. 한마디로 말해서 지난번에 우리가 표집 오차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지지난 수업 시간, 지난 수업 시간이었나요? 아, 우리가 왜 영상 수업했던 십 주차 영상 수업 때 우리가 살펴보았던 표집 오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집 오차도 보면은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이건 뽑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차인데, 지금은 표본 오차입니다. 표본 오차는 우리 선생님들이 잘 한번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표본 오차는 바로 뭐냐면은 이 샘플, 샘플이 가지는 그 오차거든요. 그 샘플 오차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표본 오차와 또 비표본 오차로 구분됩니다. 우리 지난번에도 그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보통 고정 반응과 그리고 중앙, 뭐 고정 반응은 중앙 집중한 경향이었죠. 그리고 사회적 적절성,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문화적 차이, 이런 걸로 인해서도 되지만 오차가 이제 표집 오차가 발생하지만, 우리가 또 보면은 측정 상황, 상황과 또는 측정 대상자나 그런 어쩌면 너무 우리가 통제하기 어려운 그런 우발적으로 발생하는 그러한 이제 어찌 보면 표집 오차도 있다고 우리 지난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렇게 해서 뽑힌 이 표본, 이 표본들이 가진 오차입니다. 이 내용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잠시 살펴보면은, 자, 내용 보겠습니다. 표본 오차는, 표본 오차는 보시면은, 자, 첫 번째, 표본 오차는 표본의 통계량과 모집단 모수 간의 차이를 의미한다. 지금 밑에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내용이 계속 나오는데, 첫 번째 내용과 두 번째 내용, 세 번째는 거의 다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을 지금 다르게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 통계량, 우리 앞에서 했었죠. 통계치라고 이렇게 우리가 배웠는데, 통계치는 표본이 가지는 값이라 그랬습니다. 모수치는요, 모수라고도 한다 했죠. 갈로에서 모수치 해놓고 갈로에서 모수라고 돼 있었잖아요. 통계량은 모, 즉 샘플이, 즉 표본이 가지는 값이고, 모수는 전체 모집단이 가지는 값입니다. 그러면은 통계치, 즉 표본의 값을 가지고 모집단 전체의 모수를 서로 이렇게 맞춰보니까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고 살짝 벗어나는 부분이 있죠. 우리가 그거를 뭐라 부릅니까? 오차로 부릅니다. 그래서 표본 오차를 그래서 결국 뭐냐 하면은 내가 뽑은 샘플의 값인 이 통계치가 전체 모집단의 값이 가지는 모수치의 값과 살짝 차이가 나는 그 정도, 이걸 바로 뭐라 하냐면은 이 표본이 가지는 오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앞 시간에도 이런 비슷한 내용 배웠죠. 그렇게 충분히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말을 조금 더 우리가 다르게 표현하면 두 번째 줄 보세요. 표본의 통계치가 표본의 통계치가 표본의 통계치는 표본이 가지는 값이죠. 이것이 모집단에 가지는 모수치와 어떻게 해요? 정확하게 일치할 수가 없죠. 현실적으로. 내가 오, 오천 명의 모집단을 오백 명을 뽑아서 유추했는데 백 퍼센트 똑같이 나온다면은, 진짜 그런 방법이 있다면은 우리가 전수조사할 필요 없잖아요. 오차 범위를 감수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오차를 최대한 줄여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정확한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두 번째 보시면은 표본이 가지는, 즉 뭐야, 샘플의 이 값인 통계치가 모집단의 값인 모수치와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고 살짝 벗어나 있는 정도. 제가 그래서 손바닥 크기로 제가 수업 시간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른쪽 손바닥을 펼치면 이 오른쪽 손바닥 크기는 모집단의 값이라 하고, 왼쪽 손바닥은 우리가 표본의 값인 통계치라 하면서 둘이를 딱 겹치면 어떻게 됩니까? 오른쪽 손바닥이 겹쳐진 왼쪽 손바닥에 의해서 거의 잘 안 보이면은 이것은 오차가 최대한 발생 안 했는 거잖아요. 근데요, 왼쪽 손을 살짝 옆으로 비틀면은 비튼 만큼 뒤에 겹쳐져 있는 오른쪽 손바닥이 조금씩 보이겠죠. 그 보이는 그 양이 바로 뭐냐면 오차가 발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두 번째 줄도 첫 번째 줄과 같은 의미를 다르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이고요. 세 번째 줄 보세요. 자, 표본 오차는 표본의 통계량에서 모 집단의 모수를 추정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차이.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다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을 지금 다르게, 지금 조금 다르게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첫 번째 줄로 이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줄이 좀 더 구체적으로 그렇게 다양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네 번째 거 보세요. 표집 오차가 작을수록 표본의 값이 모집단의 값을 더 가깝게 반영한다. 자, 표집 오차가 작을수록 표본의 값이 모집단의 값을 더 가깝게 반영한다. 당연한 말이죠. 표본의 오차가 작다는 것은 표본의 값이 바로 뭐예요? 통계치잖아요. 통계치의 값이 즉 신뢰 수준 높여버리면은 오차가 최소화시켜버리면 그 통계치 값은 무슨 값과 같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모수치의 값과 같아지기 때문에 당연한 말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 줄, 줄이 관건입니다. 신뢰 수준을 높게 할 경우 오차는 커지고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표본 오차는 작아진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자, 중간에 우리가 쉼표가 있죠. 그 뒤에 것만 보세요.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오차는 작아진다. 이 말은 바로 뭐냐면은 앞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전교생 오천 명 중에 A 연구자는 오백 명을 뽑아서 연구를 했고 B 연구자는 천 명을 뽑아서 했고 C 연구자는 이천 명을 뽑아서 했습니다. 그러면은 오차는 누가 제일 작을까요? 그렇죠. C 학생입니다. 이천 명을 뽑아서 했던 C 학생. 왜냐? 표본 크기가 오백 명, 천 명, 이천 명으로 어디에 지금 가까워지고 있습니까? 전수조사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 뭘까요? 표본의 크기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표본 오차는 작아진다. 즉 표본이 지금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예요? 전체 모집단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모집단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무슨 오차는 작아질까요? 샘플의 오차는 작아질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은 결국 오차는 작아지는 이유는 표본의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즉 모집단과 관련된 전수조사가 되고 있기 때문에 표본의 오차는 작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신뢰 수준을 높게 할 경우 오차가 커진다. 자, 이거는 제가 우리가 또 시간이 이번 수업은 우리가 영상을 세 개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 차시 시간에 이어서 요 내용은 조금 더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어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시 수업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차시에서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